충격적인 단독 뉴스, 트로트 전설 김용빈이 광클 콘서트의 꿈을 포기하다. 많은 팬들이 아쉬워하는 그의 무대 포기 결정 뒤에 숨겨진 진실. 화려한 조명이 꺼진 무대 뒤에는 아직 끝나지 않은 이야기들이 숨쉬고 있습니다. 그 숨결을 따라 진짜 감동과 기록을 전하는 채널, 트로트앤 뉴스 삼백오십칠입니다. 우리는 단순히 뉴스를 전하지 않습니다. 가수의 한숨과 팬의 환호, 그 모든 순간을 이야기로 남깁니다. 누구보다 먼저 듣고 누구보다 깊이 보는 K트로트 전문 채널. 무대 위의 눈부심부터 무대 밖의 진심까지. 이곳에서 음악은 기사가 되고 감정은 기록이 됩니다. 지금부터 트로트의 심장이 뛰는 현장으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대한민국 트로트 팬덤 전체가 거대한 충격과 혼란에 빠졌던 지난 시월 이십삼일 롯데 홈쇼핑이 야심차게 발표한 이천이십오 년 광클릭 페스티벌의 최종 라인업 발표 소식은 그야말로 파문 그 자체였습니다. 국내 최정상 트로트 가수들의 이름이 마치 밤하늘의 별처럼 수놓인 그 영광스러운 명단에서 모두가 당연히 있어야 할 단 하나의 이름이 믿기지 않게 사라졌기 때문이죠. 바로 트로트계의 독보적인 감성 보이스, 김용빈 씨였습니다. 그는 왜 트로트 가수라면 누구나 꿈꾸는 꿈의 무대, 작년에만 무려 사십만 명이 응모하며 뜨겁게 열광했던 바로 그 광클 콘서트 무대를 스스로 포기한 것일까요? 주최 측의 섭외 일 순위였던 그가 정식 발표 직전 내린 이 충격적인 결정은 단순히 스케줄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혹시 건강 악화설, 소속사와의 심각한 불화, 아니면 우리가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거대한 비밀이 숨어있는 것은 아닐까? 수많은 의문이 꼬리를 물고 이어지며 트로트 팬들의 마음을 한껏 불안하게 만들었습니다. 시월 이십삼일 롯데 홈쇼핑이 공개한 이천이십오 년 광클릭 페스티벌의 화려한 라인업은 대한민국 트로트계를 이끄는 거물급 스타들의 총출동으로 그야말로 눈부셨습니다. 장윤정, 이찬원, 박서진, 박지현, 진해성, 이호, 손빛나, 마이진 등 이름만 들어도 가슴이 벅차오르는 파이널리스트 가수들이 대거 무대를 장식하게 될 예정이었습니다. 롯데 측은 이번 행사를 단순히 콘서트라는 표현을 넘어선 트로트판 오스카라 칭하며 그 권위와 명성을 강조했습니다. 이 광클 콘서트가 얼마나 대단한 무대인지 상상하기조차 어려우실 텐데요. 작년 이천이십사 년 행사 당시 단 일만 팔천 명의 관객을 선정하는 그 기회에 무려 사십만 명이 응모했습니다. 사십만 명, 경쟁률 삼십 대 일이 넘는 경이로운 경쟁률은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광클 콘서트 당첨은 로또 일 등보다 어렵다는 말이 공공연하게 나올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 무대, 이천이십오 년 역대급 규모로 치러질 이 트로트판 오스카에 모두가 당연히 포함될 것이라 예상했던 감성 보이스 김용빈 씨의 이름이 빠진 것입니다. 이 사실이 알려지자 팬 커뮤니티는 말 그대로 발칵 뒤집혔고, 무슨 일이야, 명단에 왜 용빈 씨가 없어, 건강이 안 좋은 건가요? 라며 걱정과 혼란의 목소리가 터져나왔습니다. 김용빈 씨는 당초 롯데 홈쇼핑 측의 가장 강력한 섭외 일 순위였으며 그의 감미로운 목소리와 압도적인 무대 장악력은 페스티벌의 품격을 높여줄 핵심 카드로 손꼽혔기 때문입니다. 그런 그가 정식 명단 발표 직전에 스스로 출연을 고사했다는 소식은 업계 관계자들조차 고개를 젓게 할 만큼 충격적이었습니다. 한 기획사 대표는 익명을 전제로 트로트앤 뉴스 삼백오십칠의 광클 콘서트는 모든 트로트 가수의 로망입니다. 그런데 그 황금 티켓을, 그것도 섭외 일 순위로 제안받은 티켓을 스스로 걷어찼다. 제 상식으로는 도저히 납득이 가지 않습니다. 분명히 무슨 일이 있는 겁니다. 라고 깊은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팬들의 의혹은 건강 이상설과 소속사 혹은 주최 측과의 불화설로 모아졌습니다. 특히 최근 김용빈 씨가 다소 수척해진 모습으로 공식 석상에 등장했던 것이 건강 이상설에 불을 지폈습니다. 팬들은 그의 가수 생명 전체를 걱정하는 심각한 상황이 아니냐며 깊은 우려를 표해왔습니다. 그러나 트로트앤 뉴스 삼백오십칠이 단독 입수한 내부 관계자의 증언은 이 모든 추측을 뛰어넘는 훨씬 더 충격적이고 감동적인 진실을 담고 있었습니다. 김용빈 씨의 결정은 건강 문제도 불화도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오직 한 사람을 위한 인간적인 용기이자 모든 것을 내려놓은 따뜻한 배려의 선택이었습니다. 김용빈 씨가 자신의 꿈의 무대를 기꺼이 양보한 그 사람은 바로 그의 절친한 동료이자 아끼는 후배 가수 손빛나 씨였습니다. 트로트앤뉴스 취재진은 익명의 소속사 관계자와의 단독 접촉에 성공했고, 그는 극도로 말을 아꼈지만 김용빈 씨의 진심을 더 이상 오해하게 둘 수는 없다며 무거운 입을 열었습니다. 그의 증언은 모든 이들의 예상을 뒤엎는 충격적인 것이었습니다. 용빈 씨는 손빛나 씨가 최근 방송 복귀 이후 팬층을 다시 모으기 위해 정말 많이 노력하고 있다는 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어요. 두 사람 정말 각별한 사이입니다. 형제나 다름없죠. 관계자에 따르면 김용빈 씨는 주최 측의 최종 출연 확정 요청을 받고 깊은 고민에 빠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며칠 뒤 그는 소속사 대표에게 이번 광클 콘서트는 내가 아니라 그가 서야 할 무대입니다. 라고 단호하게 말했다고 전해집니다. 이 한마디에 김용빈 씨의 모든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는 나는 이미 팬들과 만날 기회가 많았다. 하지만 빛나는 아직 보여줄 게 더 많다. 이번에는 그의 날로 만들어주고 싶다고 덧붙였습니다.
사십만 명이 열광하는 무대, 트로트판 오스카라 불리는 그 영광의 자리를 자신의 동료이자 후배를 위해 단 한마디로 양보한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동료애를 넘어섭니다. 무대의 진정한 의미를 아는 예술가만이 할 수 있는 철학적인 결정이었습니다. 그는 스포트라이트가 자신이 아닌 지금 이 순간 가장 빛나야 할 사람에게 돌아가야 함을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팬들이 그토록 걱정했던 건강 이상은 어떻게 된 것일까요? 김용빈 씨의 한 측근은 트로트앤 뉴스 삼백오십칠 취재진에게 조심스럽게 입장을 밝혔습니다. 팬분들이 걱정하시는 것처럼 건강에 큰 이상이 생긴 것은 절대 아닙니다. 사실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그 수척해진 모습은 무엇이었을까요? 측근은 용빈 씨가 올해 초부터 단 하루도 제대로 쉬지 못하고 전국 공연을 돌았습니다. 살인적인 스케줄로 체력적인 피로가 극도로 누적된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번 결정은 물론 휴식이 필요한 시점이긴 했지만 그보다는 심리적인 재정비와 양보의 미덕에 훨씬 더 가깝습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즉, 그는 육체적인 쉼과 동시에 더 중요한 마음의 쉼을 선택했고 그 쉼의 방식을 자신의 무대를 양보하는 비움으로 실천한 것입니다. 김용빈 씨는 스스로 쉬어야만 더 오래, 더 깊게 노래할 수 있다고 말했다고 전해집니다. 이 말은 그가 단순히 지친 몸을 쉬게 하는 것이 아니라 더 깊은 감성을 담아내기 위한 예술가로서의 내면적인 호흡을 회복하기 위한 선택이었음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그는 잠시 멈춰서서 자신보다 더 절실한 후배에게 기회의 숨결을 불어넣어 준 것입니다. 이 예상치 못한 제안을 받은 손빛나 씨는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다고 합니다. 광클 콘서트라는 거대한 무대에 그것도 김용빈이라는 대선배가 자신을 지목해 그 자리를 양보했다는 사실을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었을까요? 손빛나 씨는 소속사를 통해 공식 입장을 내놓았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감동과 눈물로 젖어 있었습니다. 형이, 용빈이 형이 제 이름을 대신 추천하셨다는 이야기를 전해 듣고 한동안 정말 많이 울었습니다. 그 마음이 너무 따뜻하고 너무 무거워서 무대에서는 그날까지, 아니 평생토록 형의 그 마음을 잊지 않겠습니다. 그는 인터뷰 말미에 모든 팬의 가슴을 울린 한마디를 덧붙였습니다. 광클 콘서트 무대는 단지 제 이름으로 서지만 제 마음속에서는 김용빈의 자리가 함께할 겁니다. 이 한마디가 모든 것을 설명해 줍니다. 이것은 단순히 무대를 하나 얻은 것이 아니라 한 사람의 진심과 영혼을 물려받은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이 사실이 알려지자 처음 충격과 혼란에 빠졌던 팬덤은 이제 감동과 존경의 물결로 바뀌었습니다. 에스엔에스는 두 사람의 이름과 함께 샵사인 손빛나에게 고맙다, 샵사인 용빈형 진짜 형제, 샵사인 의리의 무대 같은 해시태그로 도배되었고 수천 건의 응원 메시지가 이어졌습니다. 팬들은 길에서 우리가 김용빈을 사랑하는 거예요. 그는 노래로 위로하고 행동으로 감동을 준다라며 그의 깊은 뜻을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김용빈 씨의 공식 팬카페 사랑에서는 놀라운 움직임이 시작되었습니다. 손빛나 씨 무대 날 우리 다 같이 응원하러 갑시다. 용빈 씨가 서지 못하는 무대, 우리가 대신 지켜줍시다. 그 팬들은 손빛나 씨의 공연장에 김용빈 씨의 응원 슬로건을 들고 가자는 이른바 형제의 무대 프로젝트를 자발적으로 시작했습니다. 김용빈 씨는 비록 그날 그 무대에 서지 않지만 그의 존재는 그 어느 때보다 더 크고 환하게 그 무대 위를 비출 것입니다. 김용빈 씨는 이번 선택으로 진정한 내려놓음의 미덕을 몸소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스포트라이트를 받지 않아도 누군가의 간절한 꿈이 바로 그 자리에서 빛날 수 있다면 그 자체로 행복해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겸손이라는 단어로 표현할 수 있는 차원을 넘어섭니다. 타인의 감정을, 타인의 절실함을 마치 자신의 일처럼 느끼는 공감의 정점에 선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숭고한 행동입니다. 이번 광클릭 페스티벌은 이제 단순한 쇼핑 이벤트나 음악 페스티벌을 넘어 한편의 감동적인 인간 드라마가 되었습니다. 누구나 무대를 원하고 정상에 서고 싶어 하지만 자신의 무대를, 그것도 모두가 부러워하는 꿈의 무대를 기꺼이 내어주는 사람은 극히 드뭅니다. 그리고 그 드문 선택을 김용빈 씨가 해낸 것입니다. 그는 무대 위에 없지만 그의 철학은 그 무대 위에 선명히 남아 있습니다. 그가 인터뷰에서 남긴 나는 무대 위에 없지만 나의 음악은 여전히 그 무대 위에서 울리고 있습니다. 라는 이 한마디는 그의 모든 것을 대변합니다. 그의 이 철학은 한국 트로트계의 품격을 한 단계 높였으며 그 진심은 화려한 조명보다 더 오래, 더 깊게 우리 가슴 속에 기억될 것입니다. 김용빈 씨의 이 선택은 단순히 착한 선배의 미담으로 끝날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현재 대한민국 트로트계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하는 매우 중요하고 철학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모두가 자신의 인기를 유지하기 위해, 자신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 필사적인 상황에서 김용빈 씨는 정반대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지키는 것이 아니라 내려놓는 것을, 차지하는 것이 아니라 나누는 것을 선택한 것입니다. 그는 자신의 인기나 명성보다 한 후배 가수의 터닝포인트가 더 중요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이것은 엄청난 자기 확신과 내면의 단단함 없이는 불가능한 결정입니다. 그는 손빛나 씨라는 후배가 이 무대를 통해 다시 날아오를 수 있도록 자신의 어깨를 기꺼이 내어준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진짜 형님의 리더십이며 진정한 예술가의 풍모입니다. 팬들이 그토록 뜨겁게 반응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들은 이 살벌한 경쟁 사회 속에서 김용빈 씨가 보여준 진정한 인간관계의 아름다움에 감동한 것입니다. 그의 노래가 슬픈 사람을 위로하는 감성이라면 그의 행동은 절실한 사람을 일으켜 세우는 공감 그 자체입니다. 이제 이천이십오 년 광클릭 페스티벌은 역사상 가장 특별한 무대로 기억될 것입니다. 손빛나 씨는 그 무대에서 아마도 자신의 인생을 걸고 노래를 부를 것입니다. 그 무대는 더 이상 손빛나 씨 혼자만의 무대가 아닙니다. 그곳에는 김용빈 씨의 따뜻한 배려와 그 배려에 감동한 수많은 팬들의 응원이 함께할 것입니다. 김용빈 씨는 무대 아래에서 아마도 가장 뜨거운 박수를 보내고 있을 것입니다. 자신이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것보다 자신이 빛나게 해준 그 후배가 빛나는 모습을 보며 더 큰 행복을 느끼는 사람. 이것이 바로 우리가 김용빈 씨를 사랑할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김용빈의 양보와 성찰. 경쟁 사회에 던지는 진정한 리더십의 그림자 무대. 가수 김용빈이 광클릭 페스티벌의 황금 티켓을 후배 손빛나에게 양보한 사건은 단순한 미담을 넘어 무한 경쟁이 지배하는 현대사회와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본질에 깊은 질문을 던집니다. 모두가 자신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 필사적인 전쟁터 같은 트로트 시장에서 그가 보여준 내려놓음의 미덕과 공감의 정점은 진정한 리더십과 예술가의 품격이 무엇인지 명확하게 보여주는 철학적인 메시지가 되었습니다. 김용빈의 선택은 타인의 절실함을 자신의 성공보다 우선시하는 숭고한 용기였습니다. 광클 콘서트는 사십만 명이 열광하는 트로트계의 오스카로 불리며 모든 가수의 로망인 무대입니다. 하지만 그는 자신이 이미 팬들과 만날 기회가 많았음을 인지하고 후배 손빛나에게 지금 이 순간 가장 필요한 터닝포인트를 제공하기 위해 자신의 가장 빛나는 자리를 기꺼이 양보했습니다. 이 결정은 경쟁자가 아닌 동료를 돌아보고 나누는 리더십을 실천한 것입니다. 그는 예정된 성공 대신 불확실하지만 가치 있는 사람에게 하는 투자를 선택했습니다. 이는 엄청난 자기 확신과 내면의 단단함 없이는 불가능한 행동이며 자신의 인기나 명성보다 한 후배 가수의 터닝포인트가 더 중요하다고 판단한 진정한 형님의 풍모였습니다. 이러한 김용빈의 양보는 경쟁 중심 사회의 가치관에 대한 근본적인 성찰을 요구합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차지하는 것, 지키는 것, 소유하는 것에 집중하지만 김용빈은 정반대로 내려놓는 것과 나누는 것의 가치를 증명했습니다. 그의 행동은 자신이 스포트라이트를 받지 않아도 누군가의 간절한 꿈이 바로 그 자리에서 빛날 수 있다면 그 자체로 행복을 느끼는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숭고한 실천이었습니다.
이는 타인의 감정을 타인의 절실함을 마치 자신의 일처럼 느끼는 공감의 정점에선 예술가만이 내릴 수 있는 결정이었습니다. 팬들이 단순히 착한 일에 감동한 것이 아니라 이 살벌한 경쟁 사회 속에서 김용빈이 보여준 진정한 인간관계의 아름다움과 윤리에 감동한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그의 노래가 위로라면 그의 행동은 절실한 사람을 일으켜 세우는 공감 그 자체였습니다. 또한 김용빈이 선택한 잠시 쉼은 단순한 육체적 피로 해소를 넘어 아티스트로서의 창작력과 지속 가능성을 위한 현명한 결정이었습니다. 그는 스스로 쉬어야만 더 오래 더 깊게 노래할 수 있다며 더 깊은 감성을 담아내기 위한 예술가로서의 내면적인 호흡을 회복하기 위해 무대를 양보하는 비움의 미학을 실천했습니다. 쉬지 않고 질주하는 것이 미덕처럼 여겨지는 엔터테인먼트 환경에서 김용빈은 멈춤과 성찰의 시간을 통해 자신의 감성적 샘을 다시 채우는 것이 장기적인 성공에 더 중요함을 깨달았습니다. 이는 더 오래 더 깊게 대중과 소통하려는 그의 철학이 반영된 결과입니다. 김용빈의 양보로 인해 이천이십오 년 광클릭 페스티벌은 별표 별표 역사상 가장 특별한 형제의 무대 별표 별표로 기억될 것입니다. 손빛나의 무대에는 김용빈의 따뜻한 배려와 그에 감동한 팬들의 자발적인 응원, 즉 김용빈의 슬로건을 든 응원이 함께하며 사랑과 연대의 정서로 가득 찰 것입니다. 김용빈은 무대 위에 없지만 그의 철학과 존재는 그 어느 때보다 더 크고 환하게 무대 위를 비출 것입니다. 그의 선택은 한국 트로트계의 품격을 한 단계 높였으며 당신은 당신의 가장 빛나는 순간을 기꺼이 타인을 위해 양보할 수 있는가라는 깊은 질문을 우리 사회 전체에 던지며 그의 진심은 시간이 흘러도 결코 바래지 않고 우리 마음속에 오래도록 기억될 것입니다.